PB부터 봅시다. 한국어입니다.
나루카미섬 여름의 상징? 어? 갑자기 그건 왜? <laughs> 토마 녀석이 말해줬다고? 먼저 여기저기 물어보는 게 어때?
야, 뭐야 이렇게 많이 움직여.
<laughs> 답은 알아냈어? <laughs> 맞아. 나루카미섬 여름의 상징은? 에? 대체 뭐가 뭐야?
야, 잘 만들었네. 짧네요. 어차피 우리가 다 경험해봤잖아, 체험판에서. 요거는 뭐 딱히 한 번만 훑어보고 설명 안 하겠습니다. 요거 제가 프리뷰 영상이 있거든요, 채널에요. 근데 유금운관초를 제가 잘못 설명한 게 있어요. 표식이 전이가 됐을 때 갱신되는 게 아니라 지속시간을 이어받는답니다. 그것만 확인하시고 요이미야 프리뷰 보시면 됩니다. 기본 표식 지속시간이 10초고 옆에 전이가 되고 궁극기 쿨 타임이 이제 15초니까 1초를 되게 되면 14초의 지속시간을 가지니까 1초만 비게 되죠. 제가 보고 있는 거 지금 제가 맞춰놨죠. 엠버가 옷걸이로 들어가 있긴 한데 아직 시계를 못 맞췄거든요. 시계만 이거를 맞출 수 있다 그러면 정리가 됩니다. 저는요. 원충 제가 챙기고 있어요. 124%. 그리고 또 얼마나 돌아갈지 모르는 상황이기도 하고 원충 22%짜리도 한 개 더 있습니다. 저도 세팅을 했고 심해 4세트를 보고 있어요. 심해 4세트 효과는 15pt 이상일 경우 15pt를 잃는다. 토탈 75pt죠. 75pt를 채우려면 원충이 필요하고 서브딜이나 서포터 중에 회보요는 무조건 한 명 넣을 겁니다. 여튼 그렇게 해서 충당을 할 거고, 그래서 요거를 받으려 그러면 사이클을 구성을 할 때 궁 쓰고 원소 스킬을 쓰면 안 돼요. 요이미야가 맨 처음에 궁을 쓰고 서브딜도 다 굴리고 나서 그 다음 요이미야 등장하고 원소 스킬 쓰고 끝날 때쯤에 궁 쓰고 퇴장하는 형태로 그렇게 운영이 돼야 될 겁니다. 요이미야 Q 스타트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서브딜 굴려. 전부 다 궁 키고 원소 스킬 쓰고 애들 막 싹 다 굴려. 그럼 먹는 입자들이 있죠. 마지막 요이미야가 등장을 해서 원소 스킬을 켜요. 이러면 받을 수 있거든요. 이러면 15pt 채울 거니까 받는데 무리 없어요. 그리고 요이미야가 딜을 하다가 원소 폭발을 쓰고 퇴장할 수 있게끔 요렇게 운영할까 하는데 조금은 걸리는 게 있다 그러면 이때 원충을 다 채울 수 있냐가 관건이 될 거예요. 내가 궁을 안 돌려도 된다 생각해요. 어쩔 때 그러냐면요, 요이미야 궁이 언제 필요할까요? 어차피 원소 스킬을 써가지고 개수를 높게 받아가지고 단일들이 엄청나게 센 친구기 때문에 단일 전투에서 궁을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이미야 궁이 필요한 시점은요, 다수 전투를 행할 때죠. 가만 생각해보니까 다수 전투한다는 얘기는 원소 수급이 비교적 더 쉽잖아. 궁이 필요로 하는 그 시점은 원소 수급이 비교적 쉬워요. 근데 원충을 좀 많이 확보하고 싶지 않은 분들은요, 이렇게 생각하셔도 편할 겁니다. 단위몹 상대할 때는 어차피 원소 스킬 쓰고 때리는 평타가 대부분일 거니까 거기에 치중을 하고, 범위 피해가 필요한 궁극기는 언제 쓰게 되냐면 다수 몹을 상대할 때 부분적으로 우리가 선택적으로 쓰게 될 거니까 이때는 비교적 원충을 쉽게 돌릴 수 있게 될 거잖아요. 대강 이런 식으로 운영하게 될 것 같아요. 일단 요이미야 선궁에 서브딜 굴려서 15pt를 확보하고 심해를 터트리면서 요이미야가 이 스킬을 쓰고, 그 과정 중에 전부 다 원충을 끝낼 수 있어야 되고, 끝나면서 궁을 써놓고 퇴장하면서 서브딜 다시 굴러가고 이게 반복이 되는 형태로 사이클이 굴러갈 겁니다. 그래서 궁을 선택적으로 원충을 확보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일 대상이나 다수 대상에 따라서 뭐 원충을 안 챙기는 설계도 충분히 가능하다 봅니다. 왜냐면 그 범위들이 필요한 순간은 다수 전투일 거니까 다수 전투에선 조금 더 확보가 쉽겠죠. 상대가 많아가지고 입자를 많이 들어갈 거니까. 이 친구의 성유물 세트 옵션은요, 심해를 보고 있어요. 아직 4세트 못 맞췄어요. 오늘도 계속 파밍해야 돼요. 시계만 심해를 얻으면 되고 한 요 정도 맞춰놨어요. 완벽한 설계는 아니지만 오늘 다 해본 수준이거든요. 심해 4세트 이걸 가장 적격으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마녀포? 근데 마녀포는 다 못 받아와요. 호두랑 똑같은 입장이죠. 호두가 우리가 다 못 받아도 그냥 끼잖아. 그것처럼 다 못 받아도 그냥 마녀포를 끼는 구성도 괜찮을 거예요. 일단 피해량 수치는 여기가 압도적으로 높아요. 50%니까. 마녀는 지가 7.5% 받아도 22.5%잖아요. 아, 딱 반이죠. 마녀의 경우에는 요거 피해량이 절반 정도 차이 나는 대신에 원소 반응들이 있는 거죠. 근데 이거 증발 구성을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융해랑 증발 쪽 유리한 경우는요, 본인이 게스트로 작용하려 그러면요, 타수가 적어야 돼요. 왜냐면 그 내부 쿨 때문에, 원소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내부 쿨 때문에 타수가 적어야 일단 유리해요. 그 타수가 뜯어진다는 얘기는 그 타수가 한 번에 모여서 증발 딜뽕을 받아서 1.5배 2배로 뛰면 좋겠지만, 타수가 분할돼서 한 개만 증발 받으면요, 제대로 된 어떤 뽕을 못 뽑는 느낌이거든요. 저는 증발 융해도 쓰기 무난하지만 과부하나 이쪽으로 구성을 할까 합니다. 과부하 쪽. 과부하 구성을 먼저 보고 있어요. 그러면 요게 효율이 어떻게 되겠죠? 보이죠? 이게 효율이 뭐다? 반토막이다. 왜냐면은 게스트 작용이 안 될 거니까. 그래서 마녀를 심해랑 비교했을 때 성능적인 면에서는 마녀가 밑에 있을 것이고, 대신에 마녀는 15pt를 안 뺏어가기 때문에 원충을 돌아가는 구성에서 좀 더 유리할 것이다. 근데 저는 심해를 준비했습니다. 그 외쪽으로 현인 같은 것도 볼 수 있어요. 요거는 뭐 현인 클레나 이런 것들하고 똑같은 맥락이죠. 뭐 요것도 가능하다 봅니다. 똑같이 구성하면 되니까, 카즈하 끼우고 비중 줘버리면 되니까. 섞어 쓰는 거는요, 차선책으로 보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무조건. 그러니까 이걸 못 맞출 때, 근데 저는 심해 갈 겁니다. 무조건요. 이게 15pt 뺏어가는 게 걸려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 아마 마녀포 선택하는 경우도 종종 있을 거긴 한데, 이거 원충 조금만 확보로 하고 관리를 하면 되니까 피해량 50%에 공 18%라니까 많이 챙겨줘요. 그래서 요 방향이 결국에는 좋을 겁니다. 아, 옷걸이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엠버한테 조금 미안하긴 한데 현재 제 옷걸이에요. 시계만 확보하면 돼요. 어떻게 되냐면 제가 지금 첫날 끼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 20% 빠지고 여기 20% 빠져야 되거든요. 그럼 전무를 뽑게 되면 여기 40%가 붙게 되니까 총 20%가 붙게 되겠죠. 여기서 200% 치피를 넘길 수 있고 치약이 40%대로 떨어지는데 돌파 스탯이 24% 정도 있잖아요. 그러면 다시 치약이 60%대로 올라와요. 그래서 제가 이거 시계 한 개 지금 얻어야 되는데 공포 시계를 심해 세트로 한 개 얻어가지고 치명타율이 조금 더 잘 붙어있는 거를 얻어야 되거든요. 원충 한 이 정도 생겨져 있고 상황에 따라서 바꿔야 될 수도 있으니까 요것도 있습니다. 원충 더 높은 깃털도 한 개 있어요. 원충 더 필요로 하면 일로 바꿀 거예요. 저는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기도를 한번 해봅시다. 시계만 좋은 걸 얻으면 돼요. 무기도 말씀드릴까요? 착용하기 가장 좋은 건 전용 무기가 될 겁니다. 일반 공격 피해량을 풀 스택 유지할 수 있는데 40%나 준다니까. 40% 정말 많이 채워줘요. 순서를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무, 아모스 알, 첫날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아모스알도 마찬가지로 일반 공격에 대한 피해량 증가가 붙어 있어요. 특성 자체에 불원피를 챙겨주는 스택형 특성이 있고, 초월이 만약에 진행된다 그러면 한 번 더 25%의 피해량을 증가를 줄 수 있고요. 내가 끼고자 하는 성유물 세트 옵션 자체가 피해량 50%를 챙겨주는 심해 세트 옵션을 낄 거잖아요. 그래서 이 공포의 효율이 상당히 좋을 겁니다. 우리가 어차피 유도 미사일이니까 전투를 했을 때 거리를 벌어들이는 상황이 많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풀 스택을 못 받지만 그래도 한 2stack? 가성에서는 녹스날 제일 좋아요. <laughs> 녹스날 제일 좋아. 일반 공격이 주력이 될 건데 여기서 일반 공격 피해량 80%를 챙겨준다고? 그러면 공포 성배 갈 수 있겠네? 라는 설계도 가능하다 봅니다. 물론 하이 스펙을 더 올리면 올릴수록 무조건 불원피를 깨야 될 거예요. 근데 진짜 하이 스펙이 아닌 사람들 입장에서는 녹스날을 끼고 공포 성배를 보는 상황도 발생을 할 거예요. 그 분기점이 그렇게 높진 않아가지고 누구는 또 공포, 누구는 또 성배 얘기가 나오긴 하겠지만 그런 설계의 두 가지 방향이 존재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총으로 사냥할, 얘 유의미하게 보는 것은 요거죠. 상대를 끌어당긴다. 내가 조합에 벤티를 활용할 수가 없다. 카자 같은 못머리 형태의 캐릭을 활용할 수 없다. 그러면 자체적으로 다수 전투에 들어갔을 때 몹을 모아주는 게 도움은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실험 한번 해봐야 되는데 요이미야가 아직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좋게 보고 있긴 한데 테스트를 해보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흑암. 흑암 뭐 똑같죠. 어떤 캐릭이 끼든 저 맨날 똑같은 얘기만 하게 될 거예요. 다수 전투에서 유리하고 <laughs> 단일 전투에선 불리하다. 그런 무기죠. 뭐 저렴 뭐 이런 건 다 의미 없고, 바람꽃도 딱히 의미가 없어 보이고 <laughs> 뒷골목도 의미가 없죠. 저점 세팅에서 중간 정도 세팅을 하고 있다. 이러면 왕실 장궁의 스킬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스펙이 올라갈수록 이 효과는 미미해집니다. 그리고 북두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북두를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이 하나 있더라고요. 북두가 체인 라이트닝 있죠. 이게 조건 자체가 일반 공격이거든요. 그때 퍼지는 건데 이게 제가 거리가 많이 떨어지면 전이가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 생각보다 거리가 길더라고. 가부와 조합을 하시게 된다 그러면 요이미야 피슬, 요이미야 북두 이 두 가지로 나뉠 겁니다. 두 개 차이점이 있겠죠. 북두가 딜포텐은 더 많이 이끌어낼 수 있지만 사용감이랑 세팅면에서 조금 더 어려울 겁니다. 피슬은 원소 충전 효율을 안 챙겨도 EQE로 매번 소환하는 게 편하지만 북두는 그게 안 되죠. 패링을 성공해야 자기가 원충하기가 좋아져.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돌려쓰기 좋을 겁니다. 요게 궁이 차 있으면 효과가 두 배가 된다. 요거 효과가 두 배 되는 거 상식 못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냥 요거 보고 쓰기 좋은 것 같아요. 단조무기 자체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